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보존하여 주시고 건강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더욱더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하나교회가 더욱 풍성한 은혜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 첫 구절 보니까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여러분, 이 세대 예, 지금 어떻게 비유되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교회 또 현대의 종교인들을 비유해 보죠, 보도록 하죠. 어, 우리가 종교와 아, 또 종교놀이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는데 종교와 신앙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종교 생활이 과연 신앙일까요? 어, 이 세대들은 이 부분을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신앙과 종교놀이와의 구분을 분명히 해주는 본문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보면은 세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먼저 세례 요한을 예비하고 또 준비하게 합니다. 주인공이 나타나기 전에 무대를 까고 배경을 삼아 주시는 자가 세례 요한이지 않습니까? 근데 세례 요한은 말라기 사 장 사 절, 오 절, 육 절 말씀 가운데 엘리야의 심령으로, 엘리야의 능력으로 이 땅에 오신 자가 있을 텐데 엘리야가 나타났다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십사 절에서 만일 너희에게 진리가 바칠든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하면서 세례 요한이 엘리야라고 그래요. 자, 엘리야하고 세례 요한은 다르지만 그 역할은 똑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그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구약을 대표하는 선지자예요. 구약을 모세 오경과 엘리야 혹은 율법과 선지자라는 표현을 해요. 율법과 선지자라고 하면 율법은 모세 오경을 얘기하고 선지자라고 하면 엘리야를 얘기한단 말이죠. 엘리야가 선지자를 대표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서 기록된 그런 선지자, 말씀하신 선지자가 마지막 때에 그 주인공으로 그 역할을 하기 위해 나타난 자가 세례 요한이라는 것이죠. 근데 세례 요한은 이 땅에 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판단했죠. 마지막 예수께서 메시아가 오시면 이 세상은 심판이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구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으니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심판은 고사하고 잠깐 죄인들과 함께 더불어서 있고 또 이 땅에 방문하셔서 이곳저곳 병 고친 거, 기적도 행하고 인생 살이를 두루 살피신단 말이죠. 왜 심판을 안 하지? 분명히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고 했는데 구약에 분명히 아 분명히 와서 심판을 해야 되는데 왜 예수님 오시면 심판인데 아직도 이렇게 건전할까? 다들 이렇게 다 유지하고 있을까라고 의아해하면서 요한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갖고 당신이 오실 그 메시아 맞습니까? 이것을 확인해요. 이 메시아는 분명히 오면 심판부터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어, 심판을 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께서도 심판이 하겠다고 하는 것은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심판을 하기 위하여 심판이 왜 있어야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심판을 하시지 무작정 무조건 심판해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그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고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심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무조건 예수님, 하나님 나라 이런 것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데 바로 와서 심판해버리면 정말 어, 정, 우리들은 좀 황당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어, 심판을 감행하는데 이런 것을 알고 이것을 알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심판이다 라고 하면서 누가복음 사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하잖아요. 복음을 전파하여서 복음을 알아듣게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또 눌린 자에게 놓임을 받게 하고 자유함을 얻게 한다. 이것이 메시아의 할 일인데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이제 끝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분명히 하면서 이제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 하나님 나라에 입성할 자가 있고 그러지 않는 자가 있는데 입성한 자를 제외한 모든 자는 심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세대가 그러면 이 심판에 지금 곧 있으면 심판을 감행할 바로 전 단계에 있는데 이 세대가 그러면 그 심판 전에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세대는 이 세대를 또 이렇게 저렇게 설명해도 어떻게 알아듣지 못하니까 무엇으로 비유해서 설명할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비유를 하죠. 예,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가지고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부를 테니까 너희가 춤을 추고 또 우리가 슬프 어, 어떤 일이 있어서 슬피 울어도 어, 슬피 울지 못하고 가슴을 치는 그런 일이 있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피리를 푸고 풍악을 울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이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죠? 예. 또 누군가 장례식장에서 통곡을 하고 어, 뭔가 어, 아, 서, 설, 슬픔을 나누면서 이렇게 할 때는 같이 곡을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이 말은 지금 이 세대가 이 세대 사람들에게 모든 걸 맞춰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메시아가 와도 하나님이 와도 하나님, 하나님이 뭐 할 거예요? 내 기분 맞춰야 하나님이지. 메시아가 와도 그리스도가 와도 그리스도, 우리는 그리스도를, 내가 그리스도를 섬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와서 나를 섬겨줘야 돼. 내 기분 맞춰줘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대의 신앙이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이전에 음, 물론 직장 생활할 때 그랬어요. 가끔 회식을 하면 저는 회기, 회식 총무 그런 것을 주로 참 많이 했는데 어, 이제 참 흥이 돋았다가 나중에 가면 이제 또 이런 것을 패를 나누지 않습니까? 고스톱을 치기도 해요. 그러면 피를 막 싹쓸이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피를 하나씩 갖다 줘야 하잖아요. 그러면 늦게 갖다 주면 아이 기분 좀 맞춰주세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기왕 딴 바에 확 몽창 몰아주자는 것이죠. 이 시대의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쫓아가는 것도 자기 기분 맞춰주라. 자기 중심으로. 나를 평안하게 하고 내게 기쁨이 되고 나에게 성공이 되어야만 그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지 그 외에는 나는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세대의 신앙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종교 놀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회개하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여기에 속하지 않을까요? 아, 이, 이 속에 회개하라, 그 속에 속하지 않느냐 말이죠. 물론 회개하면 그 나라는 예, 우리의 것이에요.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제 멸망이라는 겁니다. 그걸 표현하는 것이 그 다음 구절이에요. 이십 절 예수께서 권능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들을 이제 책망합니다. 이렇게 알아듣게 했는데 너희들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메시아로 와도 또 어떤 하나님이 와도 하나님이 이용해 먹는 자들이지 하나님을 위하여 너희들이 회개하는 법은 없다. 그러니 너희들이 심판받는 것이 맞다. 이렇게 하면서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그 뒤에 보십시오. 이십삼 절에도 가버나움아 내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이 기고만장한 거예요. 자기 비유에 맞추고 자기 기분에 맞춰지고 자기 욕심에 살아가는 이 자들, 목이 곧은 목이 뻣뻣한 그런 자들 아닙니까? 이 세대라는 거예요.
신앙을 이렇게 믿으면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자들에게 회개하라고 하는 거예요. 책망을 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에이, 이런 말씀을 감히 하나님이라고 나한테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라고 하는 분이 혹시 이 가운데 있다면 이 베세다하게 되는 거예요. 화가, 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이 사실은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기분을 맞춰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기분을 맞춰주지 않았느냐? 자, 먼저 세례 요한이 왔어요. 세례 요한이 와가지고 어떤 일이 났냐면은 유대인처럼 예, 먹고 마셔야 되는데 유대인들이 어떻게 먹고 마십니까? 아, 잘 잔치를 벌이면서 같이 거리를 지나가면서 경건한 모습으로 이렇게 먹고 어, 손을 씻고 이렇게 즐겁게 먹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 유대인들처럼 바리새인들처럼 같이 어울리지 않고 그들의 종교적인 곳에 참여하지도 않고 광야로 가고 저 어떤 산 들로 가가지고 뭘 먹고 살아요? 메뚜기나 석청 이런 자연식품 좋죠. 근데 그때 비유로는 아, 거지처럼 먹고 사는구나. 그러니까 그런 어울리지 못한 그 세례요한을 뭐라고 하냐면 귀신 들렸다라고. 누가 귀신 들렸는데요? 귀신 들린 자가 귀신 들리지 않는 자를 귀신 들렸다라고 거꾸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회개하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래요. 잘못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얼마나 이 세상에서 멸시받고 어, 폄훼가 되고 어, 짓밟힌 자 아십니까? 이 진주를 아셔야 성경 속에서 발견해야 돼요. 아무리 제가 익힌다들 뭐 이 말씀 잠깐 어, 삼십 분 증거하면 끝나겠지만 그것을 곱씹고 성경 속에서 그걸 찾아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희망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러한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이 같이 어울리지 못한 자, 우리에게 기분을 맞춰주지 못한 자, 우리가 피리를 부는데 저는 딴 데 가가지고 엉뚱한 석청 메뚜기 잡아먹고 있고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고 하면서 남루한 그 옷을 입고 다니면서 어떻게 보면 쓰레기같이 보이고 그러한 자가 귀신 들렸다라고 이렇게 폄하시켜버린다. 그러면 그와 반대로 저 이렇게 보십시오. 자, 유대인들처럼 잘 먹고 잘 즐기고 잘 어울린 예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 먹는 것을 잘 먹어요. 막 먹을 때는 인간 그, 이 식탐하듯이 개걸스럽게 먹기도 하고, 이 먹는데 문제는 손을 씻지 않고 먹었다는 거예요. 먹는 것에 급한 나머지 손을 씻은 그 경건한 그 절차를 무시했다는 거예요.
먹는 것이 우선이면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그 절차, 법 이걸 따지는 자들이 바리새인이에요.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절차, 법 이렇게 들이대면서 진정한 엑기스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많아요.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복음이 증거되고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생명이 되면 좋은데 왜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데 준비 없이 하느냐, 또 절차 없이 하느냐, 우리한테 허용하면서 복음을 증거해라, 이런 이러한 절차들을 층층층 쌓아놓는 자들이 바리새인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절차적인 것이 어떻게 되느냐면 많은 의식 종교가 되어버린 거예요. 오늘날 교회들이 얼마나 의식들이 많습니까? 물론 이 기독교는 그래도 절차가 적어요. 저 천주교 같이 이미 하나님 말씀을 떠나버린, 어떻게 보면 타락한 종교들 같은 경우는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천주교인이 있다면 그들은 뭐예요? 절차가 얼마나 얼마나 복잡한지 몰라요. 그것도 굉장히 경건한 인간으로 최고의 달인의 모습을 하면서 그 짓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 속에 있는 예수님이 나타납니까? 절차만 나타나잖아요. 주인공은 사라져버려요. 무대가 배경은 배경이 우선돼서는 안 돼요. 주인공이 세워지려고 배경이 있는 것이지 절차는 주인공을 세우려고 절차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역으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께 그렇게 이 절차를 중시하는 바리새인과 유대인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저는 손을 씻지 않는다. 그리고 그 먹는 것이 자기들하고 어울리지 않고 또 더 낮은 자들, 가난한 자들, 세리와 창기, 죄인들과 먹고 마시니까 많은 사람이 즐거이 먹고 마시니까 이 꼴을 못 보는 거예요. 또 이 요한, 세례 요한은 먹지 않는다고, 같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그걸 귀신 들린다고 하고, 또 먹으니까 먹은다고 또 이렇게 이래도 저래도 뭘 주장할까요? 이들의 주장은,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의 주장은 자기 기분에 안 맞으면 다 싫은 거예요. 다 이단인 거예요. 그래서 이 왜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있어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신앙 때문에 그래요. 내 중심을 하나님 중심으로 돌이킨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내가 내 중심으로 다른 사람들이 기분 내에 안 맞춰졌다고 저 사람은 나쁜 사람 이렇게 정죄한다면 이 시간 회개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내용들을 뭐, 먹, 먹기를 탐하는 자 이렇게 폄하시켜버리고 죄인들과 함께 지내는 자라고 비난을 하는 이 모습 속에서 이게 바로 화가 있을 심판을 자초하는 자들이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이십 절에 이와 같이 이십 절 이하의 말씀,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벳새다야 가버나움야, 이 지역에 있는 그 지역을 무대 삼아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들과 뭐가 차이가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십 절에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고 병을 고치고 이런 데가 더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많은 집회, 부흥 집회, 저도 기도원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만 정말 목이 곧은 자들이 많아요. 목이 곧은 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집회가 있는지도 몰라요. 기적을 행하면 행할수록 또 거기에 맛을 봤기 때문에 더 목이 곧아져 버려요. 회개하라고 회개 집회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 기분 맞춰주는 축복 성회로 바꿔버려요. 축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축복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이 축복인데 자기 기분 맞춰주는 것이 축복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지금 성경 속에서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한 고을들이 회개하지 않았다. 그런 회개하지 않는 고을을 향하여 책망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이래 이십사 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이미 소돔과 고모라가 이미 심판을 받았고 그런 그 구약에 있었던 심판의 내용들 우리에게 규감에 대해서 알려준데도 불구하고 그걸 보고도 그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했던 것들이 이 유대인과 바리새인들 그 성경을 안 읽었겠어요? 그것을 읽었는데도 어떻게 더 이렇게 강팍할 수 있느냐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더 강팍해 갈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용서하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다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파라고 하는데 오히려 이 사랑을 몰아붙이고 내 자신이 그 사랑 나 혼자만 간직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은 오히려 구별하고 차별하고 비난하고 이 바리새인들처럼 용서를 해야 될 사람들이 용서를 하지 않고 또 비난을 한다든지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비난을 할까요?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서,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서, 십자가 중심이 되어서 나도 비난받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한다면 내가 누구를 비난하겠습니까? 나도 용서받는 그러한 상태인데. 근데 나는 괜찮다고 하는 상태 속에서 사람들을 바라보는 거예요. 온갖 그래서 이것을 전하지 않아도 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그것을 회개할 수가 없으니까 예수님께서 회개하는 그 내용들을 오늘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을 자기 기쁨을 위한 도구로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이때 당시도 마찬가지고. 왜 그랬을까요? 자기의 어떤 복 받는 것과 자기의 행복을 어, 이런 신앙이라고 하는 도구를, 신앙이 내가 신앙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신앙을 도구로 사용했어요. 내가 중심이 되어가지고. 내가 중심이 된다는 것이 이게 목이 곧은 거예요. 내가 중심이 된다는 것이 교만한 것이에요. 내가 중심이 된다는 것이 내가 하늘까지 높아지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높아져야죠. 나는 낮아지고. 지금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가 대강절, 재림절이라고 하잖아요. 뭐 교회력적으로 보면 아기 탄생 예수가 이 땅에 내려오실 때 얼마나 겸손한 모습으로 봅니까? 자기 형체, 자기 본체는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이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시잖아요. 이 모습으로 왔는데도 우리는 그것을 아랑곳하지 않아요. 성탄절이 돼도 성탄절은 우리를 기쁨을 위한 거야 라고 하면서 즐겨 춤추고 그래요. 사실은요, 그날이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 날이에요. 이게 거꾸로 지금 생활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이 지혜라는 것을 알려주면서 십구 절 끝부분에 보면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안다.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 지혜에 대해서 이십오 절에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에 읽었습니다만 우리가 문단적으로 보면 다음 문장은 되어 있습니다만 연결해야 돼요. 그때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로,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자, 오늘날 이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처럼 지혜 있다라고 하고 자기가 자기중심적으로 다 판단할 수 있는 자, 이 세상에 지혜 있는 자들이에요. 이 지혜 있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숨어 계신답니다. 안 나타난대요. 예수님 안 보여요. 여러분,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잖아요. 예수님이 잘 안 나타나십니까? 그러면 내가 목이 곧았다든지 내가 교만한 거예요. 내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종이 되고 내가 그 앞에 우리 주님이 주인공이 된다면 주님이 크게 보일 거예요. 확실히 나타날 거예요. 우리에게 일러주셔요. 하나님이 긍휼이 얼마나 크며 그 사랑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라는 것은 이 세상 속의 지혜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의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안다. 하나님께서 곧 있으면 어떤 일을 행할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 지혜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는 일로 세상 사람이 바라볼 때 바보같이 보여요. 세례 요한이 석청을 먹고 메뚜기를 먹고 어 그렇게 거린처럼 지나다니까 이 바보야 라고 조소할 때 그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어요. 이게 하나님께 숨겨놓은 비밀이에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이 장에 보면 지혜에 대한 얘기예요. 이 지혜의 성령을 받아보면 지혜의 성령께서 그걸 가르쳐줘요. 너만 이 비밀을 알아라고 하는 비밀이 다른 것이 비밀이 아니에요. 우리의 교만을 꺾어버리고 하나님의 긍휼을 부어주시고 낮은 자처럼 온 숨어 계셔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 희미하게 보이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고, 세상 속에 거나하게 내가 왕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나타난 것은 가짜 광명의 천사, 거짓 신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알아듣게 하기 위하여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회개하라고 기적을 행한 것이지 기적 자체를 우리는 덥석 물어버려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랬잖아요. 권능을 가지 마, 가장 많이 행하고는 고을들이 회개하지 않았더라. 그 회개, 회개하기 위하여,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역으로 기적을 행한 거예요. 기적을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이 임하는데 너희들이 이러한 내용 깊숙이 이 기적 속에 있는 주인공인데 예수님을 발견해야지, 기적 그 자체를 덥석 물어버리면 예수님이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많은 부분 은사주의자, 저도 은사사역을 했습니다만 그 예수님을 안 봐요. 그 나타난 것만 가지고 막 그것 갖고 경쟁합니다. 누가 먼저 나타나냐고 난리죠. 그, 그 끝이 안 좋아요. 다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 주인공을 바라봐야 돼요. 은사가 나타난다, 기적이 나타난다 그러면 우리는 더 조마조마하면서 그 속에 주님을 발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껍데기를 바라보면 그 껍데기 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열매가 없어요. 주인공은 다른 데 숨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자, 이 말씀을 비유적으로 한번 설명해 보자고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뜰에서 어, 들에서 예, 이게 행하였잖아요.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면 다, 다 알잖아요. 오천 명이 먹고 남았어요. 그러고 나서 기적을 행할 때는 다른 사람 막 누구라도 참여했어요. 그 기적 속에서 먹고 마시는데 즐겼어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합니까? 그 기적 속에서 빠져나가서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건너가 버리잖아요. 기적을 맛본 자들이 아이고 이제 배가 또 고파오거든요. 기적을 또 부려주기를 원하는데 안 계신 거예요. 기적의 주인공이. 막 찾으러 돌아다니잖아요. 이 형태가 된단 말이죠. 주인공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우리의 천국은요, 예수님 주인공이 계시면은 천국이고, 주인공이 안 계신 곳은 아무리 풍성하고 기적이 막 우리에게 널, 널려난다고 해도 그건 지옥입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안 계시는 그곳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고, 또 주인공이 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고난이 있고 조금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는 우리 주님 함께 계심으로 그것이 천국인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는 사실 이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처럼 세례요한도 비난하고 예수님도 비난하고 그러지는 않는가, 우리가 자신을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주인공이 돼서 다른 사람을 악평하고 주변의 사람들, 우리 교회 가운데는 그런 거 있어요. 한 다리 건너면 뭔가 이 왜곡되는 경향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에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볼 때는 주변에 많은 이제 연말 결산을 두고 이리저리 성도들의 마음들을 읽어, 읽어보고 같이 상담을 해보니까 이 본래 전해야 된, 전해야 된 것을 중간에서 누가 왜곡시켜요. 항상. 이 부분을 왜 그렇게 됐을까? 이 부분을 쭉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가 회개해야 돼요. 왜 본질 전달해야 되는 그 본질이 가다가 다니엘 기도처럼 이십일 일 만에 응답이 오기 전에 중간에 누가 가르쳤는가를 봐야 돼요. 그래가지고 본래적인 것이 왜곡되어 있더라고요. 많은 부분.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우리가 한번 연말에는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 에, 사실인 그것이 외면당하고 거짓인 것이 부각되고 그런 경우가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진짜를 우리 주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코렘, 코람데오 앞에서 하기 때문에 우리는 숨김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행하십시오. 우리는 사람 앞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요. 하나님께서 다 판단하셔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든 것들이 주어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의 절망, 절, 절절하게 우리 내면 속에 있는 정직을 다해서 모든 걸 호소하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시고, 또 우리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있다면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모두가 다 안고 연말 새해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렬한 책망의 말씀을 들려지도록 허락해 주심도 감사합니다. 그 속에서 우리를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끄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인쳐주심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은 유유히 이 땅에 흘러가 많은 사람의 혜택을 받고 생명을 얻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왜곡하고 또 귀신 들렸다 하고 비난하고 또 먹기를 탐한다고 하면서 오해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진짜 진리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많은 것들을 대하게 하시고, 오해가 있다면 다 풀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책망할 것은 책망하여 주셔서 이 연말에 우리 주님 새로운 새해를 맞이하는 귀한 하나교회 모든 성도들과 주변 많은 환경과 가정들